네, 안녕하세요. 김동엽 선수. 우!
안녕하세요.
실물이 더 멋있으시네요. <laughs> 제가 평소에 굉장히 팬인데 혹시 저를 알고 계신가요?
일단 아니 TV를 잘 못 봐서 예, 일단 예,
아, 네. 네, 잘 모르시겠죠? 그럼 간단하게 제 소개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년 7월 20일 날 데뷔한 워너비라는 걸그룹의 우아함을 담당하고 있는 아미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초면에 이런 부탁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춤 짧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걸그룹이니까 같이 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춤을 진짜 못 추는데,
아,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잘 추시는 분은 없으시니까요.
예.
잠깐 내려오셔서 춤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 제가 그냥
신나게 한번. 우! 예! 예, 잘 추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앉으시고 또 요즘에 대세 걸그룹이신 트와이스 분들의 샤샤샤 아시나요?
아니 잘 몰라요. 네,
보여드릴게요. 자, 샤샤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저도요?
같이요, 네, 같이요. 하나, 둘, 셋, 넷, 샤샤샤. <laughs> 아우, 감사드립니다. 초면에 이런 부탁을 드렸는데도 흔쾌히 응해주시는 김동엽 선수가 굉장히 멋있으시네요. 혹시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지금.
여자친구가 있으시네요.
네,
그러면 오늘 경기 오시기 전에 특별한 응원을 해주시던가요?
그냥 <laughs> 그냥 별 말은 안 하고 그냥 열심히 하라고 그냥 그런 말 해주셨습니다.
네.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이렇게 뽀뽀도 해주셨나요?
아니, 만나지 못했어요 오늘. 네,
아쉽네요. 힘을 받으셨어야 했는데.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여름이라서 많이 힘이 빠지실 텐데, 그리고 살도 빠지셨잖아요.
네.
그다음에 특별히 챙겨 드시는 보양식이 있으실 것 같은데 있으신가요?
그냥 딱히 이제 찾는 건 없고 그냥 제가 워낙 잘 먹어서 그냥 아무 좀 잘 챙겨 먹으려고 끼니 안 거르고 그렇게 이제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삼시세끼를 다 챙겨 드시는 게 노하우이신 거죠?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시카고 컵스를 떠나서 새 둥지인 SK 와이번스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가장 잘 챙겨주시는 선배님이 계시다면?
일단 룸메이트가 광현이 형인데 광현이 형이 제일 일단 가장 잘 챙겨주시고 이제
네. 김광현 선수 맞으신가요?
네, 일단 야수 형들도 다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외야수 선수들.
네, 네,
그렇다면 누나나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 줄 만한 분이 김광현 선수인 건가요?
네. <laughs>
마지못해 끄덕이셨네요. 그렇다면은 또 SK 와이번스에 오셨으니까 SK 와이번스의 주제곡 그런 응원가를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딱히 아는 건 없는데
어머, 딱히 아는 게 없으시다니. 그렇다면 가장 기본적인 거 같이 해보실까요?
네,
S
어떤 거
SK와이번스 따따따따따 해주시면 됩니다.
아, 예.
하나, 둘, 셋, 넷.
SK 와이번스 따따따.
SK 와이번스 따따따따따. 어우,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시네요. 그렇다면 홈런을 잘 치시는 선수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 홈런을 치실 수 있으실 것 같나요?
아, 요새 연습 때는 잘 치는데 시합 때는 잘 안 나온 것 같아서 요새 좀 걱정인데, 근데 연습 때 치던 걸 이제 시합 때 이제 보여드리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요새.
그렇다면 홈런을 몇 회 정도에 치실 것 같은지.
일단 오늘 시합을 나가면은
네.
팀이 박빙일 때 한 5, 6회 정도에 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으로 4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데 팬분들에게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LG랑 기아랑 저희랑 이제 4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데 지금 이 치열한 이제 경쟁 속에서 저희 팀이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수 있도록 팀에 이제 최선을 다해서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멋지신 김동엽 선수와 인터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 그리고 섹시댄스, 애교, 그리고 노래까지 너무 흔쾌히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워너비 아미도 많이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동엽 선수. 감사합니다.
아, 예, 고생하셨고요. 인터뷰는 이제 끝났고요. 뭐.
잠깐 잠깐, 김동엽 선수 와이번스걸에 도전하는 거잖아요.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응원 메시지 하나만.
오,
뭐
예.
부탁드립니다.
해달라고 막 부탁해도 되고.
<laughs> 저 애정 어린 한마디.
들고 해요? 제가?
자기가 부탁해.
아, 그럴까요?
응.
잠시만, 지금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진짜 잘해준다고 되게 마음에 드나 보다. <laughs> 모든 걸 해주는데?
오, 감사드립니다.
거의 다 해줬어.
어, 다 해줬어.
애정 어리게 이렇게 과감히 해주셔도 됩니다.
그냥 워너비 아미 씨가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네. 좀 더 애정 어린 거 없으실까요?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너무, 너무 형식적인 그런.
뭐라고 말해야 되지? 아, 뭐라고?
<laughs> 그럼 즉흥적으로 네, 파이팅 부탁드립니다.
몇 명이서 하고 있는 거예요?
4명입니다.
아, 네 명이서요? 아, 그거 왜 생각이 안 나?
본인가 듣고 싶은 말을 힌트를 주든지.
워너비 아미 파이팅! 워너비 아미 여신 어떠세요?
워너비 아미 파이팅 하자.
<laughs> 파이팅, 파이팅만 하실 겁니까? 여신 아니십니까?
열심히 파이팅.
아, 예, 예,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SK 와이번스걸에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저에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워너비 아미 화이팅.
빼먹으신 것 같은데요?
워너비 아미 열심히 화이팅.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감사드립니다. 최고.